네, 안녕하세요. 컴도사초이 최우성 강사입니다. 자, 한글 이천십의 입력 기능에서요, 예, 특수문자 관련 팁 세 가지 정도만 좀 챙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단축키를 좀 외워두시면 좋습니다. 단축키를 외워둬야 되는 이유는, 예, 이거를 단축키로 불러올 수 있어야 될 상황이 발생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메뉴로 불러오셔도 물론 되지만, 이렇게 입력에 가셔서 문자표 가서 이렇게 문자표를 불러와도 되고요. 또는 입력에 주메뉴로 가서 문자표 이렇게 불러도 되지만, 메뉴를 사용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오거든요. 예, 그런 걸 대비해서 좀 챙겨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컨트롤 에프 십 이렇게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원문자 연속 입력하는 방법이다. 제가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 원문자는 시험 문제 만드시는 분도 그렇지만, 예, 일, 이, 삼, 사 정도까지는 기본적으로 연타로 타닥 입력을 하고, 예, 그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예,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 동그라미, 동그라미 일 하고 내용 입력하고, 또, 음, 이 하고 입력하고, 삼 하고 입력하고, 사 하고 입력하고, 물론 이렇게 하셔도 되겠지만 그냥 일, 이, 삼, 사 하고 이제 엔터를 쳐서 줄을 바꾸시는 게 낫다는 거죠. 자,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컨트롤 에프 십 눌러서요. 사용자 문자표에 가시면 원문자가 있습니다. 원문자. 예, 이렇게 여기, 여기요. 예, 그 다음에 위에서 한 네 번째 정도요. 이렇게. 예, 이걸 내리시면은 이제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두 개짜리도 있고 한 줄짜리도 있으니까요. 한 줄짜리를 입력을 하시는 게 좋죠. 음. 이렇게. 예, 그래서 이걸 입력을 하시고 이제 어떻게 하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입력 문자로 내려오는 거예요. 한번 보십시오. 육 번까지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로 내려왔죠. 필요 없는 걸 잘못했다 그러면 지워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넣기를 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그래서 뭐 엔터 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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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입력하시는 방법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페이스바를 이용해 가지고 연속으로 입력하는, 특히 원문자 같은 경우가 많죠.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나만의 특수문자 항목 만들어서 사용하는 방법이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예, 지금 특수문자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으니까 많이 쓰는 것을 이제 모아놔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모아놓는 것을 한번, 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사용자 문자표에서 한번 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 플러스 단추 보이시나요? 예, 요거를 먼저 누르세요. 그러면 입력을, 영역 이름을 입력하라고 나오거든요. 그때 그냥 저는 컴도사 초이로 하겠습니다. 아무렇게나 해주셔도 되겠죠? 그럼 등록을 하게 되면 일단 여기에 들어가요. 근데 특수문자 리스트가 지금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다이아몬드, 스페이드, 그 다음에 하트, 클로버를 네 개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들어간 건 확실히 보셔야 되고, 기호 일 번에 가면 다이아몬드가 있으니까요. 스페이스바나 더블 클릭을 해갖고 내려놓으시고, 기호 이 번에 가시면 예, 여기 하트, 클로버, 스페이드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떨어뜨려 놓으시는 거예요. 그리고 등록 단추를 누르시면은 어디에 등록할 거냐 물어봅니다. 그때 여기를 눌러서 컴도사 초이를 이렇게 해주시면은 이해 가시나요? 이렇게. 네, 그리고 등록하시면은 여기 딱 내려가 보시면은 여기에 하나, 둘, 셋, 네 개가 이렇게 등록이 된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뭐 다른 것도 추가할 수가 있죠. 그래서 또 수학기호에 많이 쓰는 거, 수학 연산자에 음, 요거 많이 쓰죠. 또 요것도 많이 쓰고, 또 동그라미가 작은 동그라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밑에 내려가면 네, 큰 동그라미인가? 이렇게 하면 요, 요거하고, 예, 이렇게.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예, 신경을 좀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세 개를 여기다 넣었죠. 그 다음에 등록해서, 예, 컴도사 초이하고 등록하게 되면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는 거죠. 이렇게 하셔가지고 나만의 특수문자표의 항목을 만들어서 입력을 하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특수문자에 관련된 팁은 음, 요 정도만 하시고, 나중에 또 요런 거 있죠. 네모 할 때 체크 표시를 특수문자로 해야 되나, 아니면은 다른 방법으로, 또 다른 방법으로 이것을 할 수가 있는지, 예, 이쁜 거 그거를 한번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여기까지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활용 한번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